준준형 차 정도에다가 뭐, 뭐 시계 좋은 거 하나 살 수 있을 정도 아닌가요? 네, 청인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돈 되는 투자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해드리는 청인 고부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벌써 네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항상 응원해주시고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고부장은 회원님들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든 한 걸음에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고객님이 운영하고 계시다는 안산에 있는 효소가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고객님을 만나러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청인인베스트 고부장입니다.
예,
혹시 실례가 안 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이 짧게 인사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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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화성에 살고 있는 이병길이라고 합니다.
아, 이병렬 회원님 반갑습니다.
예,
그럼 이제 바로 인터뷰를 시작해 볼게요.
예,
어, 오늘 근데 인터뷰하는 날 어, 코스피 시장이 약 천구백오십 포인트를 이탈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사이드카가 걸릴 정도로 시장이 많이 위태로웠잖아요.
예,
근데 오늘 같은 날 가장 또 궁금해 하실 겁니다. 이 현물 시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 과연 선물에서는 수익을 났을까?
예,
라는 게 가장 궁금할 텐데 회원님께서는 수익을 좀 보셨나요?
예. 예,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매매를 해서 뭐 손절도 해봤지만은 한 이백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아, 이백 정도 수익을 좀 발생하셨군요.
예, 예.
아, 근데 회원님께서는 그러면 주식 투자하신 지는 대략 어느 정도 되셨죠?
주식 투자는 원래 시작은 한 삼십 년 전에 했다가 예, 그 조금 중간에 좀 안 좋아서 <laughs> 쉬다가 다시 시작한 지는 좀 한 사, 오 년 됐습니다.
삼십 년이요? 오. 아. 아, 그러시구나. 그럼 삼십 년 가까이 거의 뭐, 그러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주식을 하셨네요.
예, 예, 예,
그럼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삼십 년 동안 쭉 주식을 뭐 중간에 쉬신 부분도 있지만 해오셨는데, 그럼 저희 청인인베스트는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셨나요?
예, 예, 그 청인인베스트에서 그 이메일로 그 무료 체험 그 연락이 와서 한번 그 호기심에 <laughs> 사실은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네네네. 아, 그쵸, 그쵸.
예, 예.
네네네.
그래서 그 한 달하고 두 달 그 짜리 그 체험을 하다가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근데 혼자 주식 투자하시기 어려우시고 시장 분석이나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청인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계신데, 현재 청인인베스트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받고 계신가요?
예. 아, 저는 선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선물 거래요?
예.
그럼 선물 그 퍼스트 프라임 서버 말씀하시는 거죠?
예, 퍼스트 프라임 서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종조 팀장님께 제가 들었거든요.
예.
회원님께서는 계속 선물 매매를 해오셨고, 하, 그러니까 해오시고 지금도 하시고 계셨다가 이제 저희 청인인베스트 선물반에 들어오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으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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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제가 혼자서 제 친구 권유로 어, 한 몇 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고 있었고, 그러던 중에 어, 제가 거의 그 투자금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손실이 난 상태에서 처음에 시작은 한 오천으로 시작했다가 예, 잔고가 한 천칠백, 팔백 정도까지 반대매매도 한번 당해봤고 <laughs> 예, 그런 상황에서 청인을 만나가지고 지금 거의 원금이 회복되어 가는 단계입니다.
어느 정도, 투자금이 어느 정도인지 좀. 오천에서 그만 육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셨군요. 아, 반대매매까지. 아, 아, 그러면 거의 오천에 시작하셨다가 천칠백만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떨어졌다가 반대매매도 중간에 당하셨다가 다시 이제 오천으로 회복하는 단계이시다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예, 예, 천칠백, 팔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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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현재 청인인베스트 선물 매매반, 그러니까 퍼스트 프라임을 이용하신 지 약 한 달 조금 넘으셨더라고요.
예, 예,
네, 서비스 시작부터 현재 계좌 수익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조금 이제 원금 회복까지 다가왔다라고 하시는데 정확히 수익은 얼마나 보셨는지, 그리고 혹시 괜찮으시다면 시청자분들에게 계좌 상황 인증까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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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칠월 오일경부터 청인하고 같이 매매를 시작했고요.
네네.
어, 칠월 달에 한 수익이 구백, 팔월 달에 칠백 해가지고 한 천육백 정도 지금, 예, 예, 청인하고 이 년 후에 한 천육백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 천육백 정도 수익이 나셨군요. 그럼 어... 아, 그러면, 그러면은 거의 뭐 그래도 많이 원금 회복을 하신 거네요.
예,
그래도.
예, 거의 회복되어 가는 <laughs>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인증, 요게 가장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예, 예, 예,
회원님께서 얼마나 수익을 보셨고, 이게 말로 하는 것보다 그냥 한번 인증해 드리는 게 훨씬 더 시각적으로 보여드릴 것 같아서 혹시 좀 보여드려도 될까요?
예, 네, 예,
아, 그럼 지금 이게 제가 보고 있는 게 저희 그 퍼스트 프라임에서 선물 계좌 케이비증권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농협 계좌네요.
예, 예, 농협계좌를 칠월 말까지 이용했고요.
아, 그럼 칠월 삼십일일까지 농협 계좌 쓰시고, 어.
팔월 달부터는 예, 어, 케이비로 팔월 일일부터 옮겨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칠월 달 매매는 거의 요 농협 계좌이겠네요.
예, 예, 예.
농협 계좌 지금 찍힌 게 육백구십팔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와, 그러면 거의 천칠백만 원이면 뭐 준준형 차 정도에다가 뭐, 뭐 시계 좋은 거 하나 살 수 있을 정도 아닌가요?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아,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인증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그러면 대부분 회원님께서는 투자금이, 그러면 총 투자금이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다시 시작했을 때, 그럼 지금 약 천칠백 정도면 약 육십 퍼센트의 수익률.
예, 예.
그리고, 어, 그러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달 뒤면 백 퍼센트까지도 가능하겠는데요?
아니요. 이번, 이번 주면은 원금 회복이 가능하지 않을까.
아, 그죠. 원금 회복을 또 되고, 만약에 삼천 기준으로 하면은 플러스 삼천이 되면 거의 두 배가 벌어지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원래 대표님 계획이 두 달 안에 그 계좌를 두 배로 늘리는 게 계획이기 때문에, 예, 아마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역시, 네. 음, 원래 일 년에 저희가 목표 자산 대비 두 배 만, 그러니까 세 배 만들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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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근데 벌써 두 달 만에 두 배가 만들어지면 앞으로 십일 개월이 얼마나 또 즐거운 수익이 또 기다릴지.
예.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시군요.
<laughs> 예,
아, 그러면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지금 같이 청인인베스트와 함께 여정을 떠나고 있는데, 앞으로 청인인베스트에게 바라는 점 혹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예, 예, 네, 예. 그 대표님이나 유진용 그 전문가님이나 잘 이끌어 주시는 게 고맙고, 그 여러 회원님들도 대화창에서 즐-, 즐겁게 대화를 하시고 해서 참 즐거운 마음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청인톡. 네네.
앞으로도 도움 받아가면서 꾸준히 안정적인 수입이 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회원님 담당 전문가 이종문 팀, 아니, 그 이종도 팀장한테도 한번 한마디 좀 부탁드릴까요?
예, 예, 예. 이종두 팀장님, 처음에 제가 못, 믿지 못하고 좀 망설였는데 걱정 말고 하시라고 해서 음, 선택을 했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런 인연이 돼, 돼서 저한테 큰 행운이 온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팀장님께도 정말 팀장님도 이 영상을 보시고 되게 기뻐하실 겁니다.
예,
그럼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
예,
아, 떨리셨을 텐데, 아, 진짜 촬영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게 될 미래의 고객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
예, 좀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글쎄, 저도 뭐 사실 처음에는 누구나 그 너무 많은 그 투자 자문 회사들이 난립하다 보니까 믿을 수 없다. 이게 가, 과연 가능할까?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했, 했었고, 사실은 처음에는 저도 반신반의로 시작을 해서 정말로 그 이정도 팀장을 만나서 이렇게 같이 인연을 맺어가는 게 굉장히 그 즐겁고 고맙습니다. 이거를 보시는 그, 그 망설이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한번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셔도 좋고 <laughs> 회사에 그 믿고 한번 거래를 해보시면은 큰 행운이 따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지금까지 저희 청인 고객님과의 인터뷰를 진행하였는데요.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주신 이병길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인 고부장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